ASMR. 딱 봐도 매운 게 아주 깔렸잖아요. 맛이 너무 맛있어. 얘 말고는 만족스러운 게 없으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, 기러기들 소유입니다. 정말 초반에 ASMR을 해봤던 것 같은데 오늘은 드디어 먹는 ASMR을 할 건데 딱 봐도 매운 게 아주 깔렸잖아요. 과연 매울까? <laughs> 일단 처음엔 물 마셔줘야 되니까 매운 비타 500이래요. 냄새는 그냥 비타 500인데 왜 먹기 싫죠? 맛이 되게 신기한 게 맛은 비타 500 맛이에요. 근데 매워요. 매운 걸로만 봤을 때 10점 만점에 2점. 그 다음엔 면이 뿌니까 면부터 먹어볼게요. 떡인가요? 여러분이 아는 그 맛, 입술이 매운 맛. 하지만 이것도 맵진 않아요. <laughs> 3점. 여기에 있는 빵이 강릉 중화 짬뽕 빵인데요. 세상에서 가장 매운 빵이래요. 맵찔이 도전 금지. 가운데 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맵다고 하니까 이렇게 생겼어요.
무슨 맛이지? 수저로 안을 먹어볼게요. 속만. 고기가 엄청 큰 게 들어있어서 씹는 맛이 좋고 제가 먹기에 매콤하다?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이 드시면 매울 것 같아요. 핵짬뽕빵은 6점. 진짜 맛있습니다. 지금 먹으려고 하는 건 지옥불 카레입니다. 냄새는 그냥 카레. 7점. 목 뒤에서 매운맛이 느껴져요. 카레 맛은 굉장히 맛있습니다. 밥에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잘 만들었다. 그 다음으로는 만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딱 먹으면 치즈 같은 맛이 나요. 매운맛을 눌러주는 것 같은데 만두 자체로는 너무 맛있어요. 확실히 빵을 먹고 만두를 먹으니까 빵이 맵다라는 게 확 느껴지고 만두는 안 매워요. 1점. 그래서 이 만두를 카레에 찍어 먹어볼게요. 염라대왕 지옥소스.
비벼보겠습니다. 너무 짜. 확인. 조금 더 매워진 것 같긴 해요. 소스만 먹어볼까? 맛은 불닭볶음면 같은 매운맛. 점수로는 7점. <clears throat> 입을 한번 헹구겠습니다. 그 다음엔 김치전 가장자리에 바삭한 김칩스. 냄새는 그냥 감자칩 냄새. 사실 지금 너무 행복해요. 다 먹고 싶었던 탄수화물을 오랜만에 먹어서. 너무 맛있어. 김치전을 아주 바삭하게 구운 다음에 끝에 테두리죠. 진짜 엑기스를 <laughs> 먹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하지만 맵기로는 빵점. 하나도 안 맵고 그냥 맛있어요. 카레는 만능 소스였다. 다음으로 불마왕 나초 스낵. 냄새는 역시나 나초 냄새. 맛있어.
나초는 맛있어요. 매운맛 빵점. 신기한 건 카레 찍어 먹었는데 김칩스는 더 매워졌거든요. 얘는 똑같아요. 그래서 지금 방금 생각이 난 건데. 이게 원래 나초 색깔이에요. 소스가 이렇게 묻었거든요. 먹어볼게요. 3점. 원래 나초에서 짜고 매워진 맛. 근데 올라온다. 8점. 그렇다면 얘가 짱이에요. 9점. 확실히 나초가 두껍잖아요. 매운맛을 좀 더 중화를 잘 시켜주고 김칩스는 얇아서 그냥 이 소스를 먹는 것 같아요. 일단 지옥 소스를 넣기 전 버전으로 다 순위를 매겨보면 7위는 불마왕 나초 스낵. 하나도 안 매워요. 그냥 맛있는 나초다. 6위는 김칩스. 진짜 맛있는데 안 매워요. 5위는 비타500 매운맛. 그냥 비타 500에 매운맛을 살짝 섞었다. 습 이런 느낌. 4위는 쫄쫄면입니다. 매운맛 살짝 지나간다. 대망의 3위는 강릉 중화 짬뽕빵. <laughs> 강릉 중화 짬뽕빵. <laughs> 밤양갱이야. 짬뽕, 매콤 매운 짬뽕빵. 이게 제가 봤을 때 위에 빵이랑 같이 먹으면 좀 덜 매운데 속만 파서 먹으면 매콤하다. 2위는 매운 카레입니다. 굉장히 맛있고 매콤해요. 하지만 제가 매운맛이 느껴지는 정도면 일반인 분들이 드시기에는 조금 매운맛이 잘 느껴질 것 같은. 1위는 만능소스. 정말 신기한 게 지금 매운 게 다 사라졌어요. 만약에 내 돈을 주고 사 먹는다. 일단 소스 무조건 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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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쟁여 넣어, 쟁겨. 오늘 이렇게 ASMR 매운 음식 특집으로 해봤는데 굉장한 친구를 발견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내가 매운맛 초보자다 하시는 분들은 과자류 정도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중급 이상이다. 카레, 짬뽕빵 정도. 다음에 내가 좀 상위권이다. 얘 말고는 만족스러운 게 없으실 거예요. 오늘 이렇게 소유의 ASMR 이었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